인천전자랜드는 황성인, 김성철, 포웰, 서장훈, 리틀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이정석, 강혁, 이규섭, 레더, 헤인즈가 선발 출전했습니다.
Post up도 공략을 하기도 하죠.
자, 양팀의 일 쿼터 경기 파란색 상하의 서울 삼성의 공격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정석, 자, 이정석 인사이드 돌파, 바운스 패스 연결, 레더가 중거리 슛 깔끔하게 해결했습니다. 헤인즈 앞에 두고 황성인에게 빠른 패스 연결, 김성철 좌측 코너 들어갔습니다.
네.
석점 헤인즈. 자, 바운스 패스 레더. 자, 리틀 앞에 두고 들어갑니다. 레더 돌아서 fadeaway 깨끗하게 들어갔습니다.
점프, 많은 점프 아니면서도 했고요. 아하.
네, 자, 포웰의 훅슛 실패.
네, 속공 나오죠?
자, 빠르게 프론트 코트로 이정석, 헤인즈의 득점.
네.
전자랜드는 자, 포웰의 석점 들어가자 서장훈 리바운드 골밑슛.
네.
아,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다시 이정석의 연결. 서울삼성 이규섭. 자, 드라이빙 들어가다 돌아서 슛 성공.
네.
다시 이규섭. 자, 이규섭 석점 성공.
네, 저것은
<laughs> 자, 리틀. 자, 레더 앞에 두고 흘렸다가 다시 잡고 빼줍니다. 황성인. 황성인의 석점 슛은 안 들어가서 서장훈 리바운드. 자, 지금 헤인즈와 이규섭 사이에서 던집니다. 아, <laughs> 이게 들어갔군요.
아, 네, 싸움을 시키는 거죠, 레더한테.
자, 바운스 패스 연결, 골밑 슛.
하하.
네, 그 과정의 반칙. 첫 번째 자유투 실패, 두 번째 자유투, 두 번째는 들어갔습니다. 자, 레더가 직접 들어갑니다. 훅슛 할 때 이번에
문제를 해줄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첫 번째 자유투 들어갔습니다. 자, 레더 두 번째 자유투 들어갔습니다. 서장훈이 대결하고 있는데 포웰이 직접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서장훈에게 좌측 코너 석점. 자, 탭슛 리틀. 자, 골 리틀.
네. 하하, 리틀.
저런 게 이제 전자랜드 장점이 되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것이 참, 그, 네, 이정석
아, <laughs> 자, 이번에는 리틀에게, 아이고, 이거는 자, 레더의 손에 걸렸습니다.
네.
Outnumber 상황인데 헤인즈, 강혁, 다시 레더 더블 클러치.
스텝 좋죠? 볼이 전혀 들어가고 있질 않아요.
그렇습니다. 서장훈, 자, 더블 팀 들어가죠. 빼줍니다. 자, 이번에는 황성인의 석점.
네. 이번엔 하나.
자, 스크린 받아서 들어가면 정영삼 다시 인사이드로 가로챘습니다. 레더 오른쪽으로 연결 이규섭. 자, outnumber 상황인데 레더 더블 clutch block. 다시 레더가 해결합니다.
네, 아주 그 집중력이 굉장히 강한 선수죠. 그러면
어, 이거 심각하군요. 자, 이규섭 석점슛. 이규섭의 석점슛까지 들어갑니다. 정영삼, 자, 오른쪽으로 황성인 우중간 석점 걸렸습니다.
걸렸어요.
네, 자, 아울렛 패스 레더 덩크.
아, 저 볼 나가는 거 보세요. 저 헤인즈의 그 볼 보세요.
네, 헤인즈가 저런 기술이 있어요.
넘어지면서 베이스볼 패스가 나갔거든요.
네,
아, 이건 놀랄 정도로 나. 이거 보세요. 네, 여기서 자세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 패스.
패스가 나갔다는 거.
네. 자, 황성인 우측 코너 시간 들어갔나요?
어, 네.
들어갔습니다. 인정이 됐어요.
점검을 하지 않고 이 쿼터에 확 변화를 줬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김성철의 석점포!
네.
들어와서 뛰고 있는 서울 삼성입니다. 이정석 다시 레더에게, 레더. 자, 리틀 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레더의 중거리 슛 깨끗합니다.
네.
<laughs> 네.
쉽게 따라 나오지 못하죠.
자, alley-oop 패스였는데 리틀의 득점 그리고 반칙까지 얻어내는 정병국. 김동욱 앞에 두고 자, 빼줬습니다. 정영삼 좌중은 성공!
네. 지금 말씀드렸듯이
네. 자, 레더 빼줍니다. 다시, 아, 다시 레더 돌아서 슛 들어갔습니다.
허허, 참 파울 트러블에 좀 조심을 시켜줘야 돼요.
자, 정병국이 볼을 흘렸습니다. 포웰, 김동욱 앞에 두고 다시 볼을 뺏겼는데 정병국 들어갔습니다.
네.
자, 우중간에서 서장훈에게 정영삼 다시 빼줍니다. 서장훈 석점 들어갔습니다.
네.
자, 이거 이 쿼터에 석점슛 네 개가 폭발했는데 다 들어갔습니다.
매치가 좀 이규섭한테 많이 맞았죠?
자, 이상민의 패스 연결, 레더 더블 클러치 노골. 자, 리틀 손 맞고 정병국. 자, 숫자가 적어요. 정병국이 골밑슛.
좀 무리였어요.
이거는 조금 무리였어요.
네.
네. 자, 이정석 레더에게 레더. 자, 블락합니다만 들어갔어요.
그렇죠.
자, 서장훈. 자, 오른쪽으로 연결 김성철 다시 포웰. 자, 인사이드로 레이업 성공. 역시 정영삼. 이정석. 자, 레이업 들어갔습니다.
허허.
아, 이거는 김성철 서장훈이 있었는데 사십일 대 삼십삼.
네. 네.
포웰. 자, 포웰이 계속 들어갑니다. 골밑슛 성공. 서장훈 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빼주죠. 이규섭. 자, 이규섭의 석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반칙도 얻어냈어요.
그렇죠. 네, 옆에서.
포웰. 자, 스핀 무브 돌아서 포웰 들어갔습니다.
네.
포웰.
허허.
자, 왼쪽으로 이규섭. 다시 레더에게 서장훈 앞에 두고 있는 레더. 레더 성공.
네. 이것은 말이죠.
지금 김동욱이 맡고 있는 작게 느껴지죠. 빼줍니다. 정병국. 정병국 정면에서 석점슛.
네.
자, 가로채기 이상민.
네. 너무 의식했어요.
자, 이규섭 레더에게 레더. 레더의 레이업 성공.
참. 네. 센터 역할을 하면서 저런.
자, 레더가 빼줍니다. 김동욱의 석점슛 성공.
네.
아, 김동욱 최근에 저런 모습 참 보기 좋습니다.
네. 또 이제 들어갔어요.
자, 서장훈 더블 팀 들어가죠. 김성철이 반대쪽으로 포웰 우측 코너 빠른 패스 골밑 잘 봤습니다.
네. 어, 이거는 참 잘 봤네요.
아.
지금 리틀이 또 들어왔단 말이에요.
네.
네.
자, 이정석 들어갑니다. 레더. 자, 레더의 슛 성공했습니다.
네. 결국은 성공을 시켰습니다.
볼 가는 길을 잘 끌어냈습니다.
네. 그렇죠.
강혁 오른쪽으로 김동욱. 최근에 좋은 모습 보여주죠, 김동욱. 자, 골밑 더블 클러치.
어허.
아, <laughs> 네.
자신감이에요. 일단 예, 슈팅 페이크로 끌어들인 다음에
황성인 정면에 정영삼. 정영삼이 자 서장훈에게, 서장훈의 석점.
pick and pop이에요.
<laughs> 자, 들어갑니다. 골밑 슛 노골. 다시 레더 볼 흘렸다가 살려냈습니다. 아, 네, 레더의 투지가 볼을 살려냈어요. 자, 이정석의 석점.
네. 저런 투지가
십사 대 오십. 자, 레더 서장훈이 맞고, 자, 이거 수비를 다 걷어내고 득점. 그리고 반칙 걷어냈습니다.
투지가 들어갈 거예요. 그렇죠.
자, 돌아서 슛 노골. 다시 서장훈 다시 한번 슛. 자, 노골. 리틀, 리틀이 높은데, 자, 볼 뺏어내고 있는 서울 삼성.
아,
강혁, 강혁이 레더 덩크.
네.
레더와 강혁. 네,
뭐 물론 속공을 허용했습니다만 높이는
그렇죠. 자, 레더 인사이드 열렸어요. 이거는 덩크.
네, 이것도 보세요. 이것도 보세요.
왜 내가 반칙이냐 지금 이렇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그냥 넘어가도 될 상황이었죠.
네. 자, 돌아서 슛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것이 좀 필요하네요.
서자, 어, 자, 이거 서장훈의 오펜스 파울.
아하.
서장훈 옵션을 잃어버리게 되면 나머지 쿼터가 어떻게 되나요? 한 쿼터에 파울 다섯 개라는 것도 참 진기한 기록이거든요.
네, 거기,
자, 이정석 드라이빙 reverse layup 노골입니다. 리바운드는 인천 전자랜드.
네, 사인이, 네, 수비 사인이 안 맞았어요. 그러나 이제 이정석 선수가 놓치고, 네.
자, 질풍처럼 들어가는 포웰 골밑슛. 자, 레더 반대쪽으로 오픈 찬스. 이규섭 와이드 오픈 석점.
지금 수비 사인이,
자, 이정석 driving reverse layup 노골입니다. 리바운드는 인천 전자랜드.
네, 사인이, 네, 수비 사인이 안 맞았어요. 그러나 이제 이정석 선수가 놓치고, 네,
자, 질풍처럼 들어가는 포웰 골밑슛. 자, 바운스 패스 헤인즈. 자, 노골. 다시 헤인즈 잡았다 놓친 볼을 이한권, 황성인. 자, 왼쪽으로 오픈 찬스 던져야죠. 김성철 들어갔습니다.
네,
다시 레더에게, 레더. 자, 쉽게 공간 주지 않고, 아, 이거
네. 삼성도 이렇게 급할 때 말이에요. 항상 레더만 찾거든요.
상당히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레더. 두 번째 자유투는 실패입니다. 리틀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 인천 전자랜드. 자, 빠른 패스 연결. 레더 드리블 좋습니다. 돌아서 슛!
아, 참.
하하, 대단하군요. 정영삼 타이탄 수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황성인 왼쪽으로 연결. 이한권, 이규섭을 달고 들어갑니다. 골밑, 골밑 슛!
네.
이한권.
쿼터가 막 시작됐습니다. 포웰 들어갑니다. 헤인즈 앞에 두고 훅슛 성공. 아, <laughs> 포웰.
자, 아까운 실책이 전자랜드한테 나왔고요.
자, 포웰의 석점 들어갔습니다.
어.
포웰 기운을 느낍니다.
그렇죠.
자, 포웰 들어갑니다. 포웰 점프슛 들어갔어요. 포웰의 연속 득점. 레더 리틀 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레더 들어갑니다. 자, 골 밑에서 더블 클러치 들어갔습니다.
하하. 그러나 대단하네요.
<laughs> 네.
그러나 대단해. 멀리 보면 팀은 자꾸 그, 어, 이 약해져 가는 거예요.
네, 리틀이 오반칙으로 물러났습니다.
네.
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정영삼 빼줍니다. 황성인 우측 코너 석점 들어갔어요.
네.
자, 템포를 조절합니다. 포웰 정면에서 드라이빙 포웰 레이업 들어갔어요. 자, 다시 헤인즈. 헤인즈가 빼줍니다. 이정석, 이정석 석점 성공.
얼마든.
레더가 헤인즈에게 연결합니다.
네, 죽은 볼이 나오죠.
헤인즈의 점프슛 들어갔습니다.
네.
헤인즈.
헤인즈가 또 풀어주죠.
<laughs> 네, 인천 전자랜드 공격입니다. 줄 곳이 지금 쉽지 않아 보이는데 김성철. 자, 김성철 석점 들어갔어요.
네.
김성철의 석점포.
전에 네, 시도를 했거든요.
네,
네, 인터셉트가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자, 어쨌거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정병국 석점 들어갔어요. 구십 대 팔십육이 됐습니다. 넉 점 차 연결합니다. 다시 레더 옵션을 이용합니다. 레더 골밑 더블 클러치. 레더의 득점. 자, 정병국 정면에 포웰, 다시 인사이드 정병국 레이업 득점.
아주 좋은 거 나왔죠?
구십이 대 팔십팔이 됐습니다.
네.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네.
자, 포웰, 포웰의 슛.
네.
자, 득점 인정.
<laughs>
반칙까지 얻어냈습니다. 이제 흥분하면 안 됩니다. 자, 레더, 레더 들어가는데 골밑슛 성공.
포웰의 포스트에서 만들어지는 공격, 이건 싸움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자, 포웰 들어갑니다. 포웰. 자, 들어갔어요. 포웰. 강혁 로페스, 레더, 레더. 자, 이번에는 포웰의 반칙이죠. 자, 이거 포웰이 이렇게 되면 오반칙 아닙니까?
아, 이렇게 되면은, 네, 참았어야죠.
자, 레더의 자유투 들어갔습니다.
네, 공격은 어떤 식으로든지 부분적인 공격이 되는 거잖아요.
전자랜드 수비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궁금합니다. 자, 레더 주태수 앞에 두고 중거리 슛 깨끗하게 들어갔습니다. 레더 헤인즈입니다. 헤인즈, 헤인즈의 점프슛. 자, 노골 리바운드. 네, 김동욱 오늘 활약이 좋군요.
아, 이것은 상당히 큰 리바운드네요.
네, 다시 레더 득점. 레더가 오늘 무려 오십이 득점.
자, 들어갑니다. 바운스 패스 연결. 아, 이거를 또 놓치는 주태수입니다. 아, 승리를 거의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이제 다 됐습니다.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백사 대 구십이. 아, 오늘 경기하는 과정에 약간의 또 불미스러운 일들도 있었고요. 하지만 양팀 선수들의 오늘 경기에 어, 보여준 열정, 또 경기의 재미 이런 것들은 농구 팬들로서는 사실 재밌는 경기를 지켜보셨습니다.